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루디아의 이야기입니다. 자, 공과 보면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사도행전 16장 15절 말씀. 아멘. 자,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된 루디아라는 한 여인이 있었죠. 자, 복음을 듣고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변화되었나요? 자, 온 가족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루디아는 자기의 집에 바울과 그 일행을 초대해서 이 집에 머물면서 선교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자, 말씀으로 변화된 모습을 오늘 보게 되었는데요. 말씀으로 변화된 우리 루디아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해 주시는데요. 자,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성공? 돈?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내게 주신 모든 것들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 힘쓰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 이게 바로 말씀으로 변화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 말씀 그림을 살펴봤는데요. 오리고 붙여서 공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루디아의 이야기였죠. 자, 루디아. 바울과 그 일행이 빌립보에 도착해서 기도할 곳을 찾고 있을 때 나갔다가 여인들을 만났죠. 그 여인 중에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복음을 들은 이후에 루디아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자, 온 가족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모두 세례를 받게 했어요.
자, 뿐만 아니에요. 자기만 구원받은 게 아니라 자기의 집을 선교할 수 있도록 돕는 선교의 장소로 제공하고 바울과 그 일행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삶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바로 그런 모습이죠. 붙여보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변화된 루디아는 더 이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지 않았어요. 자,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살게 됩니다. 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루디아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루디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자, 우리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나의 영광, 나의 만족, 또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걸 갖고 더 많은 걸 누릴까를 위해서 살지 않아요. 무엇을 바라보며 살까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 위에 살고자 노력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이 모든 것들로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게 되죠. 자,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루디아의 이야기였죠. 복음을 들은 루디아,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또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만 살지 않았어요. 자, 복음을 전했어요. 뿐만 아니라 교회를 섬겼습니다. 하나님 나라 위에 살아가게 되었죠. 자, 말씀으로 변화받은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내 영광, 내 만족 위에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교회를 섬기는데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는 모습이 바로 변화된 삶의 모습입니다. 자, 한 주간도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 크고 작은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